너무 황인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?
그니까.
연태가 언니.
야, 진짜 이 정도 아니었어.
Well, I was born just west of the river, Mississippi mud running in my.
만세. 아, 어머, 어머, 어머. 뭐야 저 엉덩이. <laughs> 어, 뭐야 이 아저씨.
잘 지냈나?
오빠보다 언니를 더 반기는 것 같아. 옥상.
잠깐 앉아요. 왜 이래? 우리 어제도 봤잖아. 태백 요아정, 요아 짭종, 짜바정. 알았어.
이게 어른의 맛이야.
안녕하세요. 포장마차죠. 간장치킨이랑 골뱅이. 어머머머 어머머머. 야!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우와. 아니 이거 색감이 너무 진하게 나와.
그래, 여기 통영 출신이 있어서.
맵진 않을걸? <laughs> 우와. 얘들아 오느라 수고했다.
야무진데. 엉덩이 찍어줘, 엉덩이.
어, 알았어. 우와, 이게 옆으로 찍어서 잘, 옆에 잘 보여. 우와. 우와.
아, 대박.
약간 십삼 년 같아. 그러니까. 아, 김설 여기 올라가니까 다리 개기네?
진동이 아주 그냥. 왜 나는 그런 얘기 안 해줘?
미안. 미안.
내 바지도 빨아주셨잖아. 아, 그래요? 고맙다. 얘도 여기다 놔.
어.
아니야, 내 바지도 빨아주셨다.
이야. 가자. 엄마 나 만세 산책시키고 올게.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그래서 얘 누구야?
잘생겼다.
인사해. 얘 누구야?
오백이요.
야, 얘 똥도 사람 똥처럼 엄청 크다.
음!
달달.
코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앉아, 엎드려. 일어나. 돌아. 돌아.
어.
오. 자, 먹어. 아유, 잘했죠. 간식 줄게.
오백이 호.
간식 줄게. 엎드려. 일어나. 앉아. 옳지. 이거 이 정도면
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여기서부터 좀 빡센데?
여긴 이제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쓰자, 이렇게.
어? 일, 이지 마.
시, 시, 시.
일, 이, 이. 어머니 진짜 감사합니다.
다 완벽하게 지워지진 않았어.
진짜 감사합니다, 어머니.
아니야.
저희 엄마도 이런 거 안 해주시는데. 어, 햇빛 때문에 바지가 방금 다.
김소린 씨 오늘 패션이 씨 하니?
진짜 기존세 이십 대 엄마같이 생겼어.
너 학원 왜 안 갔어?
이런 게 아니라 약간 엄마들끼리 잘 싸울 것 같아.
어, 맞아.
아니 이번에도 우리 민수가 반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민정이는 뭐 했는데? 어...
반장하셔서 대리번호 돌리셨나봐요. 잘 부탁드린다고.
요즘 하나버거가 대세라던데.
그니까 민정 엄마 대리먹어 못 돌리잖아. <laughs>
야, 나 가방 좀 줄래? 이제 선, 선크림으로 대비를 해야겠어.
안 되는데요. 유정이 엄마 안 돼.
Would you 선크림 my 피부? Here, here.
여기 그냥 개난리야. 한 명은 박연진이고 한 명은 외국인이야.
오야, 니한테 온다.
어, 야, 먹이, 먹이라고 하니까.
먹이, 먹이, 버, 아, 먹이 바로 알아보네, 이 새끼.
얘, 얘 불쌍해.
가만히 있어, 앉아! 안 돼. 기다려. 기다려. 아이, 착해.
양과 아쌀 희수.
먹어. 옳지.
혀로 안 할린다.
그니까, 회로 안 할라.
좀, 너무 말랐어.
맛있죠?
이게 영업 상술일 수도 있어, 얘.
씨발로마. 안 돼! 안 돼, 내 카메라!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? 야, 카메라 존나 건드려.
아니 이거 그거 개웃겨.
이거 맞아? 뭐야, 이 새끼. 야! 어머, 어머, 어머! 너 좀 웃기는 애다. 저 뭐예요? 어. 어.
얘 너무 귀여워.
밥 드릴게요.
야, 얘 뭐야? 얘 너무 작아.
급식 드릴게요.
야, 너무 작아요. 어, 너무 귀여워.
근데 먹는 것도 진짜 작게 먹어.
연태가 언니.
얘 뭐야? 진짜 좋댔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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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안 돼. 너 뭐 먹어? 야, 내 가방끈을 먹어, 얘.
인터뷰 한번 할게요.
아, 안녕하세요.
혹시 오늘 양 먹이 체험하셨는데 어떠세요?
아, 애들이 정말 생각이 조금 더럽고요. 어, 맞아, 염소.
근데 같은 같은 양씨잖아요.
아.
아, 맞아요. 그래서 저희 다 저를 잘 따르네요. <laughs>
난 용연동굴이 제일 오고 싶었거든.
그니까 너 제일 첫 번째로 말했잖아. 완전 우리 자연만 뒤집어지게 체험하고 가는겨.
그러니까.
엄마 와, 엄마 와봐.
나 아버지한테 이거 하나 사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두릅 열매. 우리 아빠 술 안 먹어.
저희가 한 시간이나 기다리게 되었는데요.
하나 사줄까?
아야야! 나도 오미자차.
너는? 나도 오미자차.
저희 주문해도 돼요?
예.
뭐지?
저희 혹시 오미자차 세 잔만 가능할까요?
사장님, 오미자 차 되나요? 아, 예, 안 돼요, 안 돼요.
커피가 어?
맥 미숫가루도 있어.
아, 지금 미숫가루가 안 돼요. 지금 되는 게 그 아메리카노하고 칙칙밖에 안 돼요.
헐. 어, 아.
어때요?
아니에요.
희선이 겨드랑이. 아니, 약간 쓴 맛이 없어. 진짜 아메리카노 맛 나.
어, 오.
어. 내 돈 주고 사 먹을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.
<laughs> 그니까.
앞으로.
아, 근데 생각보다 그냥 보리차, 약간 좀 진한 보리차 맛? 할머니 집에 가면 있는 이런 색깔 물. 우와! 나나나 나나나 나. 왜 반응이 없어요? 저기요.
너무 황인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?
그니까. 여기 이거 타자. 여기로 들어가.
평균 기온은 구 도에서 십일 도.
아, 뜨거. 어우, 사람 많다.
모자 모자 받으세요.
응, 고마워. 헬멧을 써왔습니다. 헬멧 써보셨어요? 제대로 쓰셨어요, 헬멧? 네. 그니까. 지금 지쳤나요? 네. 지금 지쳤나요?
먹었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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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는데.
어.
개 지친 김소리 씨. 그리고 갑자기 신난 주이스.
무생채 들어가가지고 피돌아 피돌아.
<laughs> 이것이 볶음밥.
This is
어머머머.
K-라인.
브이로그 해야 되니까.
브이로그 한다고?
네.
아니 육전 이 정도에 칠천 원 괜찮지 않아?
응.
힘들라고 늙었다고.
차가우세요? 네. 지금 지쳤나요? 네. 김주희 입수 몇 번 할 거야? <laughs> 왜 차가워?
어, 근데 좀 좋은데?
어, 그니까.
이거 타고 안산천까지 가자.
가자. 어머머머머머머. 어, 축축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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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따시노 거야.
한 입 먹을래?
진짜 고라니들 너무 많다 것 같아.
그리고 오른쪽 편 보시면 여기 큰 화면에서 영상도 같이 나올 거예요. 네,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속눈썹 샀어요.
모자가 날아가.
간다.
모자 날아가.
시원해. 시원해 이 정도. 점점 올라가 되게. 아니, 야, 진짜 이 정도 아니었어.
백삼십까지 올라갈 줄 알았는데.
아니 진짜 이거보다 더, 나 숨을 못 쉬었는데 옛날에? 희야 희야 빨리 이거 봐봐 이거야. 헐. 이건 모형. 연탄빵 몇 개 먹을 거야? 백 개! 놀라셨어요? 여기 아무것도 없어서?
원래 델리만주라도 팔아야 되지 않음?
희야 일로 와봐. 이거 엔딩 엔딩 컷 찍어야 되니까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